다치신 분들이 굉장히 간과하시는 것들이 개인적으로 가입한 보험을 갖고 있음에도 잘 몰라서 보상 놓치는 경우가 있고, 이걸 잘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직업수 위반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뒤통수 맞는 기분으로 보상 처리를 받는다고 합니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치는 경우는 교통사고나 혼자 다치거나 그런 것도 많겠지만 일하다가 다치는 경우, 출퇴근하다 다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걸 산재사고라고 부르고요. 그럼 산재사고에서는 개인적으로 가입한 보험에서 보상받을 수는 없을까, 이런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실제 사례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재환자도 개인보험에서 보상받을 수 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하던 도중에 부상을 당하게 되면은 근로복지공단에 산재를 접수해서 이제 장기간 치료를 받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보험이 산재를 접수해서 이제 치료비 받고요. 일 못하니까 그 기간 동안에 휴업급여 받고요. 그 다음에 후유증이 심하게 남아있으면은 그에 대한 장애급여도 받는 게 일반적인데, 그거 말고 개인보험에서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릅니다. 그냥 상담을 하게 되면은 근로공단이 알아서 다 해줘. 아니, 그거는 총감은 알아서 다 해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산재에서 장애급여를 받을 정도의 부상을 당했으면 개인보험에서도 후유장애 보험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그 처리에 관한 내용, 그리고 보험 가입 당시의 직업과 산재사고를 당했을 당시의 직업이 달라서 직업급수 위반이 이슈가 되는 경우, 이것을 둘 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사고에서의 사고 경위는요, 회사에서 작업하는 도중 기계에 손이 들어갔습니다. 정확하게는 롤러 같은 데다가 목재를 말고 있었나 봐요. 근데 그 롤러에 손이 확 밀려 들어가면서 이 손이 부상을 입었고요. 그래서 일일구로 후송이 되었고, 그 당시 그분은 엄지손가락과 요 새끼손가락이 거의 절단이 되었었고, 이, 삼, 사 주지도 괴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 손의 피부가 벗겨지는 아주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사 개월 입원하셔야 됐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이 탈장갑이라는 건 껍데기가 모두 벗겨졌다는 걸 얘기해요. 그리고 앞에 기계에 눌려서 그래서 이렇게 심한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일월 이십육일부터 오월 십육일까지 넉 달 동안은 병원에서 꼼짝없이 입원을 해야 했습니다. 그동안 일은 당연히 못했고요. 여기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이분은 그러고도 넉 달 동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수술을 세 차례 더 받으셨습니다. 그래도 호전이 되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개인보험에서도 보상을 받기를 원하셔서 의뢰를 하셨고요. 그래서 제가 검토해보니까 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 하나는 직업급수 위반. 어, 작업중의 부상이기 때문에 당연히 산재에서는 직업을 명시를 하거든요. 근데 이게 보험가입 당시에 보험증권에 명시된 직업과 내용이 달라요. 그리고 직업급수가 다르기 때문에 지급되어야 할 보험금이 감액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두 번째는 후유장애 보험금. 손에 이 피부가 다 벗겨진 경우는 굉장히 흔치 않기 때문에 후유장애 지급 금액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치료 종결 후 후유장애 평가를 해서 지급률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거 보셨죠?
여기서는 이 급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전기 및 전자 설비 조작원으로 되어 있는데 사고 당시에는 직업급수가 상급으로 되어 있었어요. 기계조작원은 상급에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직업급수 위반 이슈가 발생했고 보험금 감액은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후유장애는 어떻게 나왔을까? 후유장애 진단을 받아봤는데 여기는요, 간략하게 여기 써드렸어요. 보시면 손가락 및 팔의 후유장애 지급률 써있는데 일 수지 엄지손가락 절단됐고요. 그 다음에 이, 삼, 사 수지 이제 운동제한에 걸려서 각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나왔고요. 오 수지 새끼손가락입니다. 요거 절단돼서 십 퍼센트 나왔고요. 그리고 손목도 으스러졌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손목의 움직임을 체크했을 때 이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수술을 했음에도 현재 상태가 그대로 고정돼 있어서 영구장애 판정이 되었고 지급률은 합계 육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험사에 청구를 했더니 보험사는 당연히 굉장히 심하게 다쳤기 때문에 환자를 면담했고 조사자가 수상 부위를 눈으로 확인하고 사진도 찍어갔습니다. 이게 말로는 간단히 써있는데요, 손에 칭칭 감아있어요. 계속 치료를 받고 있어서. 그래서 그 붕대 하나하나 풀어서 절단된 부위랑 강직이 있는 부위, 손목 부위도 다 확인을 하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워낙 고액이다 보니까 의료자문을 시행을 해야 했고 워낙 심하다 보니 거기서 자문 장애가 인정이 되었고요. 다만 직업급수 위반으로 인한 지급보험금 감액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건요, 이분이 이 급에서 삼 급으로 변경했던 거다 보니까 어, 감액 비율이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만약에 일 급에서 삼 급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최하 육십 퍼센트 감액에서 팔십 퍼센트 감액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나마 다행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치신 분들이 굉장히 간과하시는 것들이 개인적으로 가입한 보험을 갖고 있음에도 잘 몰라서 보상을 놓치는 경우가 있고, 이걸 잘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직업수 위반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뒤통수 맞는 기분으로 보상 처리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유념하시면서 보상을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보험금 청구 기술 보청기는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출근길에 업로드가 되니까요. 영상 보시고 유익하다 생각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엔 좀 더 유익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